당황합니다. When asked. 접속사이고요. PP니까 접속사 있는 분사구문이에요. 그래서 he is가 생략된 거예요. 당연히는 I고요. 됐죠? 요구받았어요. 뭐 해달라고요? 구별해달라고요. 좌랑 우, 우와 좌 사이의 방향 사이를 구별해달라는 요청을 받으면 당황한대요. 그래서 제일 마지막 줄에 겨우 알아냈다가 된 거죠. 된 거죠? 그 이유는 중간에 나오겠죠. 하지만 그 똑같은 아이는 have no difficulty in ing. difficulty가 명사예요. 알아내는데 어려움이 없어요. 방향을. 상하, 앞뒤는 쉽대요. 좌우만 어렵대요. 그럼 도대체 왜 좌우만 어려울까를 알아내면 끝나겠네요. 과학자들은 프로포즈 주장했는데요. This는 앞문장 전체입니다. 앞문장 전체. 요거는 안 어려워한다 이거죠. 이것이 일어났습니다. 왜냐하면 because 절에 대한 이야기만 잠깐 할게요. because 이렇게 돼서요. although 절이 따로 들어가고 이제 주동이 나온 거예요. 절이 이제 나온 거예요. because에 붙는. 그리고 이렇게 괄호가 닫히는 거예요. 우리가 3차원을 경험하고는 있지만 3차원이니까 수직, 그 다음에 앞뒤, 그 다음에 좌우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걸 3차원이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렇죠? 됐죠? 비록 3차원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두 차원만 강한 영향을 끼치고 있었다. 우리 진화에. 그러니까 우리 진화에 영향을 끼친 건 누구랑? 어디 있었어? 상하랑 앞뒤밖에 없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좌우가 빠졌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여기 설명이 나오는구나. 수직적 차원인데요. 무엇에 의해서 정의되는 거냐면 중력 때문에 생겨나는 수직 알게 되고요. 그리고 이동한다라는 의미에서 모바일 알아두셔야 돼요. 모바일. 이동하는 종이라는 의미에서 앞으로 전진, 뒤로 후진, 앞 후진, 뒤 후진이라는 앞뒤 차원을 또 알게 돼요. 그건 정의되는 건데 무엇이냐면 배치되는 거예요. 배치. 뭐의 배치냐면 감각기관, 메커니즘이 있네요. 감각기제, 그다음 feeding mechanism, 먹이 섭취 기제의 배치에 의해서 정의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먹는 것은 앞쪽, 보는 것도 앞쪽, 배설은 뒤쪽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우리 진화랑 관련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왜 빠졌냐니까 진화, 이게 표현 중요한 거죠. 된 거죠. These, 이것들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냥 4번 문장 문장 삽입 내면 되겠네요. These가 뭔지 알면 되니까 두 가지 차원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들은 영향을 미쳤는데 수직 대 수평에 대한 지각, 그리고 앞뒤니까 원거리 대 근거리에 대한 지각에 영향을 미쳤고 두 번째는 뭐에 영향을 미쳤다? 탐색에 영향을 미쳤다. 어디에서 오는 위험, 어디에서? 위나 아래쪽 이렇게 된 거죠. 영향을 받았다. 이게 뭐다? 진화다라는 거예요.
그럼 2차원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이제 마지막 제외가 되는 5번을 문장 삽입으로는 너무 쉬워갖고 낼 수는 있어요. 그런데 좌우측이라고 하는 것은 as를 딱 그만큼이라고 번역하셔야 돼요. In nature 하니까 자연에서는, 우리의 진화 과정에서는 딱 그만큼 relevant의 뜻이 중요해요. 아, 근데 <laughs> 중요한이네요. 또 마침. 예. 자연에서는, 진화에서는 딱 그만큼 중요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진화적 요소 때문이더라. 곰은 똑같이 위험해요. 왼쪽이나 오른쪽에 있어서 우리에게 유리할 게 없어요. 뒤에 있으면 앞으로 도망가도 되고요. 뒤에 있으면 앞에 있으면 뒤로 뛰면 되는데 좌우는 똑같이 위험하더라라는 거예요. 하지만 not 아니더라라는 거죠. 만약에 곰이 위냐 앞이냐, 물구나무를 섰냐 안 섰냐 이게 아니라면 좌우는 똑같이 위험하더라라는 거죠. 곰이 물구나무 서고 있으면 나한테 하나도 안 위험하거든요. 됐죠? 실제로 접속사 있는 분사구문이에요. 우리가 관찰할 때 한 장면을 포함하고 있는 식물과 동물을, 그리고 자동차라든가 어찌어찌 우리에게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모든 것들을 관찰하고 있었을 때 우리는 only 를 번역하셔야 돼요. 겨우 구별하게 된다고요. 좌우가 뒤바뀌었을 때, 뒤바뀐 것을 언제 뒤바뀌었는지를 만약에 우리가 그 인공물을 관찰을 한다면 좌우가 뒤바뀌어 있다라는 것을 겨우 구별하게 된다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해석이. 뒤바뀌어 있다는 것을 겨우 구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 이것도 할게요. 여기 우리의 공간적인 지각의 진화에 영향을 미치면서 수직 앞뒤 차원은 앞뒤 차원이 공간 지각 진화에 영향을 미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인식이 되는 반면에 좌우측은 본능적으로는 우리 자연에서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 즉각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뜻이었습니다.